주말을 앞둔 오늘도 영남 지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지만 초미세먼지는 영남 지방 곳곳에서 나쁨 단계까지 올라 있는데요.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는데요. 남부지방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지만 광주 및 영남지방 곳곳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동풍기류가 우세하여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주말 동안에는 미세먼지 걱정 없이 외출하셔도 좋겠는데요. 다만 전국적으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만큼 자주 수분 섭취를 해주시고 더위에 대한 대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